7번 문제 볼게요. 사람의 유전형질 A는 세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 결정이 되고 A의 유전자는 서로 다른 세 개의 상염색체에 있다라고 나와 있죠. 표 가는 사람 P의 세포 1, 2, 3에서 small a, small b, small d의 유무를, 나는 세포 기역부터 디귿에서 large A, large B, large D의 DNA 상대량을 나타낸 것이다. 기역, 니은, 디귿은 1, 2, 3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고 2와 3은 모두 중기의 세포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쪽 단원에서는 지금 그리는 그림이 사실 거의 모든 문제에 나온다고 생각해도 무방한데 너무 많이 했으니까 첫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는 2N, 세 번째, 네 번째는 N. 첫 번째 단계에 가능한 DNA 상대량은 0, 2, 4, 첫 번째 단계는 0, 1, 2, 두 번째는 0, 2, 4, 세 번째는 0, 2, 네 번째는 0, 1이고 그러면 이 8이라고 하는 숫자는 가능한 단계가 이게 숫자가 크기 때문에 두 번째 단계밖에 없겠구나 라는 게 이제 감이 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그냥 예시를 들어보자면 세 개를 더해서 8이라는 숫자가 나와야 한다는 것은 하나는 무조건 동형 접합이어야 된다는 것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나와야만 8이 될 수밖에 없는데 제가 지금 A를 동형 접합이라고 한 이유는 이 표를 봤더니 세포 1, 2, 3이랑 기역, 니은, 디귿이 같은데 세포 2, 3에 small a라고 하는 게 공통적으로 없다라는 걸로 그냥 어렴풋이 유추를 한 거예요. 그냥 가정을 한 거겠죠. 그러면 이제 large A, 그러니까 small a는 다 없는 거야. 왜냐면 이런 식으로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A가 애초에 동형접합이었, large A로 동형접합이었던 거겠지. 그러니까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면 얘가 large B, large B, large D, large D면 반대쪽은 small b, small b, small d, small d일 거예요. 그럼 얘를 써보면 여기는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가 되겠고 지금 이 기역이라고 하는 세포랑 1, 2, 3을 매치해보면 large, 그러니까 small a는 없지만 small b와 small d가 다 있어야 돼. 그럼 여기서 될 수밖에 없는 게 이 세포 2밖에 안 되겠죠. 왜냐면 지금 세포 1은 small b도 없고 small d도 없으니까 여기는 이런 식으로 될 수밖에 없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6이라고 하는 숫자를 보면 얘네는 지금 첫 번째는 얘네를 다 더했더니 4야. 그럼 6은 어떻게 될 수 있냐? 이 세 번째 단계에 될 수 있어. 어떻게? 얘가 다 대문자가 이쪽으로 온 거야. 그러면 소문자는 이쪽으로 왔을 수밖에 없겠지? 그러면 여기 봐봐요. 여기는 large A, large B, large D를 다 더한 값이 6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 small b도 없고 small d도 없고가 되겠죠. 그럼 small b도 없고 small d도 없고가 될 수 있는 세포는 세포 1, 2, 3 중에 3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세포 3은 여기가 세포 니은이랑 똑같고 2, 3은 중기다. 여기는 1분열 중기, 2분열 중기도 다 만족을 하고 여기 세포 3은 small a, small b, small d가 다 없다. 이렇게 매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풀면 지금 매치가 안 된 세포가 세포 디귿과 세포 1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여기는 어떻게 매치를 해야 되냐? 지금 이런 식으로 감수 분열이 된 경우에는 어디에도 그게 없어. 왜냐면 지금 이쪽 세포만 보더라도 small a는 없지만 small b하고 small d가 다 있잖아. 근데 이 세포 1 같은 경우는 small b가 없죠. 그럼 여기서 바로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지금 이 글을 읽어봤을 때 하나의 G1기 세포에서 나온 생식세포라는 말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지금 세포 2와 세포 3, 세포 기역과 니은은 하나의 G1기 세포에서 세포 분열할 때 이루어진 거고 바로 하나를 더 그려서 얘가 G1기 세포는 무조건 large A, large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가 될 수밖에 없고 두 번째 단계까지는 얘가 똑같아. 근데 여기서 어떻게 감수 분열이 됐냐? 이쪽으로 large A, large A, large A, large A가 오고 이쪽으로 large B, large B, small b, small b가 왔는데 그 지금 제가 맨 처음에 그렸던 거와는 다르게 이쪽으로는 small d, small d가 오고 이쪽으로 large D, large D가 온 거야. 그러면 여기서 보면 여긴 large B, small b, small d가 되겠죠. 그럼 이쪽은 large A, small b, large D가 되겠죠. 그럼 여기 보세요. Large A, large B, large D의 DNA 상대량을 더한 값이 2야. 그럼 여기도 2고 여기도 2가 되겠지. 그럼 여기서 매치를 시켜보자. Small a, small b는 없지만 small d는 있어야 된대요. 그럼 뭐가 되겠어요? 여기가 될 수밖에 없겠죠. Small a, small b는 없고 small d만 있는 이쪽 세포가 large A, large B, large D를 더한 값은 2고 2다. 그래가지고 여기가 기역이자 세포 1이 된다. 이렇게 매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P에서 형성될 수 있는 생식세포의 유전자형은 어떻게 될 수 있냐? Large A, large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가 각각 다른 상염색체이기 때문에 여기서 될 수 있는 걸 large A 하나, 이쪽에서 될 수 있는 걸 large B 혹은 small b, 이쪽에서 될 수 있는 걸 large D 혹은 small d로 1, 2, 2를 다 곱해주니까 최대 유전자형은 4가지가 맞죠. 그 다음에 2는 감수 2분열 중기가 아니라 두 번째 단계니까 감수 1분열 중기로 틀렸고, 그 다음에 3에서 3은 어디예요? 여기죠. Large A, small b, large D를 더한 값은 large A 2개, small b 빵개, large D 2개니까 2가 아니라 4여서 답은 기역. 8번 볼게요. 다음은 사람의 유전형질 AB에 대한 자료이다. A는 대립유전자 large A small a에 의해, B는 대립유전자 large B small b에 의해 결정되고 여기다 쓸게요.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고 완전 우성이래요. 그림 가는 아버지를 제외한 나머지 가족 구성원인 어머니의 세포 기역, 자녀 1의 세포 니은, 자녀 2의 세포 디귿이 각각 갖는 large A, small a, small b의 DNA 상대량을 나타낸 것이다. 나는 이 가족 구성원 중 한 명의 세포에 들어있는 small a와 small b의 유전자가 있는 염색체를 모두 나타낸 것이다 라는 거를 봐서 봐봐. 지금 이 나라고 하는 그림은 A 유전자가 있는 염색체는 없고 B 유전자만 있는 염색체가 있는 걸로 봐서 아, 이거는 남자의 유전자 염색체를 나타낸 그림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large A나 small a는 X 염색체에 있는 유전자구나 라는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은 각각 G1기 세포와 G2기 세포 중 하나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는데, 여기에다가 지금 이런 그래프가 나오면 선생님이 쓰라고 했어요. 여기 어머니의 세포는 small a, small a에 small b 하나예요. 자녀 1의 세포는 small a 하나에 small b, small b야. 그 다음에 자녀 2의 세포는 large A, large A, small a, small a, small b, small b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봐봐. 지금 여긴 small a는 두 개 있는데 small b는 하나 있죠. 여기는 small a 하나인데 small b 두 개 있지. 내가 뭐라고 설명을 했냐면 1과 2의 DNA 상대량을 같이 갖는 단계는 지금 여기 왼쪽에다가 쓰고 있는데 여기다 쓰고 있죠. G1기 단계밖에 없다라고 말을 했어. 즉 어머니의 유전자형은 어떻게 생긴 거냐? 지금 이 어머니의 기역과 자녀 1의 니은은 G1기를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즉 어머니는 small a small a에 X small b가 일단 있는 거고 이게 어머니예요. 아버지는 아직 모르겠죠? 그럼 자녀 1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small a는 하나 있고 small b small b에, 아, 그럼 제가 지금 잘못 썼네요. 여기가 지금 A라고 하는 유전자가 X 염색체에 있다고 했으니까 여긴 X small a X small a에 small b가 하나 있어. 그럼 어머니 지금 이게 G1기니까 B라고 하는 유전자는 상염색체에 있으니까 이게 어머니의 유전자형으로 fix가 된 거겠죠. 그럼 자녀 1을 볼게요. 그럼 자녀 1 같은 경우에는 large A는 없는데 small a만 있는 걸로 봐서 자녀 1은 남자라는 걸 알 수가 있고 X small a에 Y에 small b small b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자녀 2는 어떻게 된 거냐? 봐봐. 지금 여기는 A와 large A와 small a가 다 같이 있는데 지금 유전자 DNA 상대량이 2인 걸로 봐서 여기는 이미 복제가 된 G2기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자녀 2는 그럼 어떻게 된 거냐면 X large A X small a에 small b 그 다음에 large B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유추를 해보면 이 자녀 2는 여자야. 자녀 2의 X 염색체 하나는 무조건 아빠한테서 왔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지금 이 지금 그림 나는 남자 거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서 남자는 아빠나 자녀 1인데 자녀 1은 small b가 없지. 그러니까 이 그림은 누구 거라는 걸 알 수 있어? 아빠 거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역, 나는 아버지의 세포다가 맞고 A의 유전자는 상염색체가 아니라 X염색체에 있는 게 맞고요. 자녀 2의 동생이 태어날 때 A와 B의 표현형이 모두 자녀 2와 같을 경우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아버지는 어떻게 되어 있냐? 이 자녀 1의 B에 대한 유전자형을 보면 small b small b니까 이 small b는 각각 엄마가 하나 아빠가 하나 줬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X small a X small a large B small b인 엄마와 X large A Y의 large B small b인 아빠가 만나서 표현형이 자녀 2랑 같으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자, 봐봐. 지금 엄마가 줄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잖아요. X small a. 그러면 자녀 2와 같으려면 아빠에게서 무조건 얘가 선택돼야 돼. 그러니까 지금 A에 대한 표현형이 자녀 1이랑 같으려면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large B small b야. 그럼 여기서 됐을 때는 large B large B 두 개의 large B small b small b small b인데 총 1, 2, 1 여기 총 네 가지의 경우 수에서 자녀 2와 같으려면 이만큼이 선택돼야 되니까 4분의 3 이렇게 곱해주면 답은 8분의 3이 돼서 기역과 디귿이 된다라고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9번 볼게요. 사람의 유전형질 P는 X와 서로 다른 두 개의 상염색체에 있는 세 개의 세 쌍의 대림 유전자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에 의해 결정된다. 표는 어떤 가족의 어머니 기역과 아버지 니은의 세포 가나다라. 이게 어머니 거 아니면 아버지 거예요. 엄마 아니면 아빠 거. 그 다음에 기역 니은 사이에서 태어난 자녀 세포 그러니까 많은 자녀예요. 그럼 한번 여기 보자.
이런 표를 보면 자, 여기 봐봐. 지금 대립 유전자가 다 있지. 그럼 이건 2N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여긴 하나밖에 없죠. 그럼 이건 누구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빠 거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아빠의 유전자형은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의 X large D Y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세포 나를 보자. 세포 나는 4라고 하는 숫자가 있어. 이 4라고 하는 숫자는 두 번째 단계밖에 없는데 이 4라고 하는 숫자 large A가 두 개가 있대. 지금 large A가 4개가 있다는 건 복제되기 전에 large A가 동형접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아빠는 large A small a라는 걸 가 지금 세포 가에서 나왔으니까 이 세포 나는 엄마 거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지금 얘는 X 염색체 여기서 여기까지는 상염색체에 있다라는 거를 지금 세포 가에서 알 수 있잖아. 그럼 여긴 당연히 4가 될 수밖에 없고 엄마 거니까 이 small d도 X 염색체가 어쨌든 두 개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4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즉 엄마는 large A, large A의 small b, small b의 X, small d, X, small d가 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 볼게요. 다는 1, 0이라는 숫자가 있는 걸로 봐서 얘는 N이라고 하는 생식세포일 거예요. 그럼 large A 하나, large B 하나. 일단 large B가 있으니까 이건 누구 거겠어? 아빠 거겠지. 근데 아빠는 small d 자체가 없으니까 B는 0. 그 다음에 라 볼게. 라는 small a 하나, 그 다음에 small b 하나, large D 하나인 걸로 봐서 이것도 아빠 거야. 즉 이 가나다라에 아빠 거는 3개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 볼게요. 마는 자녀 거라고 했죠. 그럼 자녀 것도 large B, small b가 동시에 있으니까 2N인데 얘는 두 번째 단계의 세포, 즉 복제가 된 상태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럼 자녀의 유전자형 어떻게 알 수 있냐? 일단은 large A도 있고 small a도 있고 large B도 있고 small b도 있는데 large D는 없대요. Large D는 없대. 그러면 일단은 이거가 남자 아니면 여자일 거야. 근데 만약에 여자라고 하면 무조건 아빠의 large D가 하나는 와야겠지. 근데 large D가 없대. 즉 이건 딸이 아니라 아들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아들은 엄마한테서 무조건 X염색체를 하나 받으니까 small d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얘는 복제된 상태니까 여기가 2가 될 거예요. 그래서 X, small d, Y 이렇게 될 거예요. 아들은 아들이에요. 아들. 그래서 기역 보자. Small a는 4개, B는 0개, C는 2. 그래서 합쳐서 6. 다는 기역의 세포이다. 다도 근데 다는 아빠의 거잖아요. 근데 어머니가 기역이니까 니은은 틀렸고 마는 딸이 아니라 아들이니까 답은 기역. 1번. 10번 볼게요.
그림은 같은 종인 동물 2에는 6, 1, 2, 3의 세포 가나다라 각각에 들어있는 모든 염색체를 나타낸 것이다. 가나다라 중 두 개는 1의 세포, 나머지 한 개는 2의 세포, 또 나머지 한 개는 3의 세포라는 것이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3은 1과 2 사이에서 태어났는데 3하고 1의 성별은 같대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한번 볼게. 지금 가는 2n이죠. 나는 n, 다도 n, 라도 n이야. 2n은 6이죠. 그럼 여기를 보면 이렇게 두 개가 상동염색체, 이렇게 두 개가 상동염색체, 이렇게 두 개가 상동염색체인 걸로 봐서 얘는 지금 암컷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얘의 유전자형을 보면 large A, large D가 같이 있고 small a, small d가 같이 있고 그 다음에 small b, small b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1, 2, 3인지 뭔지는 몰라. 그 다음에 나를 볼게. 나는 small a, large d가 같이 있어. 그 다음에 large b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다는 large A, small d가 같이 있어요. 그 다음에 B, small b가 하나 있고 여기는 뭔지 몰라요. 그 다음에 라 봐봐. 라는 지금 여기에게 없는 어떠한 염색체인 이 작은 게 있어. 이건 뭐야? N은 3에 2 플러스 Y, 즉 이거는 수컷의 염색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얘들아, 일단 나하고 다를 보면 나하고 다 같은 경우에는 가에 없는 유전자 조합이 지금 이렇게 있죠. 그러면 그냥 우리가 한번 가정을 해볼게. 지금 1의 개체, 1의 그림, 동물 1의 세포가 두 개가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두 개를 매치를 해야 되는데 지금 나하고 다에 있는 그런 유전자 조합은 가에서는 절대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지금 어떻게 해보냐. 지금 그냥 가정을 해볼게. 이 1이라고 하는 개체는 무조건 두 개가 들어가야 되고 1하고 3은 성별은 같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얘가 이 가가 2라고 한번 가정해볼게. 얘가 가. 그래서 어떻게 쓸 거냐면 large A, large D에 small a, small d를 쓰고 small b, small b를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나하고 다를 일단 묶어볼게요. 나하고 다를 일단 묶으면 일단 얘네 둘은 같이 묶을 수가 없을 것 같아. 왜냐면 얘네 둘을 묶잖아? 그러면 X 염색체, X 염색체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똑같이 암컷이 나와. 그러니까 나하고 라를 묶던지 다하고 라를 묶던지 그래야 되는데 그러니까 일단 얘네 둘은 다 수컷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얘를 지금 암컷이라고 이렇게 한번 놔 볼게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
지금 1에 2개라고 해서 다하고 라를 한번, 일단 라는 이쪽으로 와야 돼요. 뭔진 모르겠고요. Y 염색체니까 그럼 large A small d에 small b y라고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여기로 한번 놔볼게요. 나를 지금 개체 3이라고 한번 놔보면 b y라고 했는데 얘가 절대 될 수가 없지. 그러니까 이 가정은 틀린 거야. 다시 한번 묶어볼게요. 지금 나하고 라를 한번 묶어볼게요. 나하고 라를 묶어서 얘를 1의 개체라고 한번 그럼 large A large D에 small d, 그 다음에 large B Y라고 해보고, 그러면 하나 남은 다가 개체 3개 되겠지. 그럼 다의 세포는 large A small d에 small b y가 될 거야. 그럼 얘를 한번 맞춰보자. 이 small b는 무조건 엄마가 줬으니까 맞고 아빠한테는 y를 받았을 거예요. 그럼 large A small d도 엄마 아빠 누구에게 받았을 텐데 일단 엄마한테 받은 건 아닐 거예요. 왜냐면 large A small d가 없으니까. 그럼 어떻게 유추를 할 수 있냐? 아빠는 small d가 있는데 마침 그 위에가 비어 있어. 그럼 얘가 이렇게 large D면 이렇게 올 수 있잖아요. 그럼 이 반대쪽은 엄마 이 둘 중에 하나를 받았을 텐데 이제 뭘 받았는지는 아직 모르는 거고 더 이상 유추할 수 없을 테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를 할 수 있냐? 아, 이 개체 1은 아빠야. 아빠. 그래가지고 유전자가 어떻게 지금 조합이 됐냐면 나라고 하는 세포와 라라고 하는 세포가 개체 1 거예요. 그럼 개체 2는 가 거라고 가정을 하고 다가 개체 하나 남은 다가 개체 3 것이다 라고 했을 때 모순이 없죠. 그럼 기역은 A다. 맞죠? Large A. 3에는 3이 누구죠? 자녀죠. 자녀는 유전자 large B가 있다. 그게 아니라 엄마는 small b밖에 없으니까 니은은 틀렸고 나와 다는 모두 1이 아니라 나와 라가 모두 1이니까 답은 기역 1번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11번 볼게요. 사람의 유전형질 A는 대립유전자 large A small a에 의해, B는 대립유전자 large B와 small b에 의해 결정되며 A 유전자는 상염색체에 이렇게 친절하게 나와 있어. 그 다음에 B 유전자는 X염색체에 있다. 표는 여자 1과 여자 2의 세포 가나다라바에서 유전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유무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이렇게 돼 있대요. 그 다음에 여기 돼 있지. 라하고 마는 동일한 개체래. 동일 개체. 동일한 사람. 그러고 나서 봐봐. 얘들아. 이 라라고 하는 유전자를 봐봐. 라라고 하는 세포의 유전자. 4개 중에 하나밖에 없어. 그럼 앞에서도 문제를 풀었을 때 이거는 뭐라고 유추하라고 했냐? Y 염색체를 가진 핵상이 N인 세포다라고 하라고 했죠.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 라와 마는 수컷 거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꼭 그 세포에서 무조건 있는 거는 상염색체이니까 리을은 상염색체에 있는 유전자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세포 다 볼게요. 세포 다는 상염색체에 있는 유전자가 하나가 있으니까 그럼 기역에 있는 유전자는 X염색체에 있는 유전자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세포 가 볼게. 세포 가는 기역 유전자가 있대. X염색체에 있는 유전자가 있고 니은이 있으니까 니은은 상염색체에 있는 유전자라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기역과 디귿은 X염색체에 있는 유전자, 니은과 리을은 상염색체에 있는 유전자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얘를 그대로 한번 해보면 얘를 쓰면 어떻게 되냐. 니은, 리을은 상염색체에 있는 유전자에 X염색체에 있는 유전자는 디귿이니까 X, 디귿, Y의 남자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가나다에서 한번 유추를 해볼게요. 가나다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 무조건 X 기역은 있죠. 그 다음에 X 디귿은 없어. 근데 여기서 보면 여자 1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동형접합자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니은 유전자도 있고 리을 유전자도 있으니까 니은, 리을은 상염색체에 있는 유전자구나. 이게 여자 1의 세포 가나다. 그 다음에 이게 여자 2, 남자 2의 세포 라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기역 볼게. 기역과 디귿은 모두 상염색체가 아니라 기역하고 디귿은 X염색체니까 틀렸고 니은, 가와 마는 모두 1의 세포이다가 아니라 가나 다는 모두 1의 세포니까 니은도 틀렸고 그 다음에 이 small a에 대한 유전자형은 large A small a다 라고 했는데 자, 얘들아, 이거 봐봐. 일단 개체 여자 1, 2 다 이형접합이잖아. 그러니까 개체 1이든 개체 2든 A에 대한 유전자형은 이형접합이니까 large A small a가 맞아서 답은 디귿. 12번 볼게요. 표는 어떤 사람의 세포 가나다라에서 핵막의 소실 여부와 DNA 상대량 성염색체의 수를 나타낸 것이다. 여기 마지막으로 이 그래프 그리고 갈게. 이 그래프를 그리고 G1기, S기, G2기부터 감수 1분열, 전기, 중기, 후기, 말기. 감수 2분열, 전기, 중기, 후기, 말기. 이렇게 쓰고 이렇게 묶어서 간기, 이렇게 묶어서 분열기예요. 간기는 염색사 형태로 되어 있고 핵막이 있다. 핵막 소실 안 됨. 분열기는 염색체 형태로 되어 있고 핵막 소실됨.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N, 그리고 감수 1분열 후기에 상동염색체 분리되니까 N 쓰고 문제를 풀면 다 풀려요. 그럼 여기 볼게요. 당연히 사람이니까 2N은 44개의 상염색체 플러스 2개의 성염색체고 N인 상태는 22개의 상염색체 플러스 1개의 성염색체야. 그러면 성염색체 수가 2개인 가와 다는 2N 상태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DNA 상대량을 보면 1과 2로 다르죠. 그럼 여기에서 답이 될 수 있는 거는 G1기, G2기, 감수 1분열 중기, 감수 2분열 중기니까 여기다 표시를 해보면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 한번 비교를 해볼게. 일단 핵막이 소실이 안 된 거는 간기예요. 간기. 그러니까 G1기, G2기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얘는 G1기 아니면 G2기야. 그리고 나서 성염색체 수가 2개래요. 2개. 그럼 얘들아, 여기 봐봐. 지금 G1기, G2기, 감수 1분열 중기까지는 모두 2N이니까 성염색체 수가 모두 2인 게 3개여야 돼. 그런데 2, 2가 있고 여기가 미지수니까 얘는 당연히 2가 될 거 아니겠어? 그 다음에 여기가 소실됨이래요. 소실됨은 언제 돼? 분열기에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소실된 거는 감수 1분열 중기 아니면 감수 2분열 중기일 텐데 DNA 상대량이 1 아니면 2야. 그럼 여기서 봐봐. 1, 1인 거는 G1기 아니면 중기지. 감수 2분열 중기지. 그 다음에 2, 2인 거는 G2기 아니면 감수 2분열 중기니까 여기서 이제 매치를 시켜보면 DNA 상대량 2인 거는 G2기 아니면 감수 1분열 중기니까 핵막이 소실 안 된 거는 간기니까 여기가 G2기. 그 다음에 핵막이 소실된 거는 분열기니까 감수 1분열 중기. 그 다음에 성염색체 수가 2인 거는 뭐라 그랬어요, 제가? 2N 상태, 즉 여기라 그랬죠. G1기, G2기, 감수 1분열 중기인데 이미 G2기와 감수 1분열 중기는 매치가 됐으니까 여기가 G1기고 하나 남은 얘는 감수 2분열 중기다. 감수 2분열 중기는 분열기니까 핵막은 소실됐다. 기역은 소실됨 맞고, 다에서 이가염색체가 관찰된다 그랬는데 얘들아, 이가염색체는 감수 1분열 전기 중기에 관찰되니까 틀렸고 A는 2이다. 그래서 답은 기역과 디귿 4번. 이렇게 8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